그 다음에 등비수열 들어갈 거예요. 자, 12번에 해당되는 유형 12번에 해당되는 개념은 뭐냐면 수열의 합과 일반항 사이의 관계야. 자, 우리 등차 수열 했던 거 떠올려 보면, 자, 등차 수열의 합 SN. 자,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 합. 얘를 일반적으로 우리가 SN이라고 쓰는데 등차 수열이든 등비 수열이든 모든 수열에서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합을 SN이라고 쓴다면 SN-1이 의미하는 건 뭐야? 첫 번째 항부터 그렇지, AN-1까지의 합이야. 즉 얘는 AN-1을 넘어서 AN까지 더해준 거다라는 거지. 그래서 얘네들 사이의 관계는 SN에서 SN-1을 빼주면 여기 있는 항들이 싹싹싹 사라지면서 뭐가 남는다? AN이 남는다라는 거. 이해했어? 어? 그래서 부분합, 아니 부분합이 아니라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 SN이 주어지면 거기서 SN-1까지 합을 구해서 빼주면 얘는 AN과 같다라는 게 성립을 하고, 단 조건이 있어. 여기서 이 n은 2보다 크거나 같을 때만 성립하는 거야. 자, 왜 그러냐면 n이 1일 때 얘는 S1이지. 근데 얘는 뭐야? S0야. 그렇기 때문에 S0를 정의할 수가 없어. S0. 얘는 0번째 항이 없기 때문에. 이해됐니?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두 번째 항부터 성립을 하는 거고, 그렇다면 첫 번째 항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 관계를 이용을 할 때가 바로 SN이 주어져 놓고 일반항을 구하라 라고 할 때 이용하기 때문에 이 SN을 가지고 첫 번째 항을 구해주면 된다라는 거지. 이해했어? 어. 자, 그랬을 때 이 개념을 우리가 등차 수열이라고 한정 지어 놓고 생각을 해보면 AN이 등차 수열이다 라고 한정 지어 놓고 생각을 해보면 등차 수열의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 합을 생각을 해보면 2분의 n에 2a1 더하기 n-1d야. 맞아? 그래서 이 식을 정리를 하면 2분의 1 꺼내놓고 2분의 1 꺼내놓고 2분의 1에 분배해주면 d의 n, 어이씨. 어쨌든 이거 식 정리한 뭐야, 이 등차 수열에서 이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 해당되는 식을 보면 얘는 상수항이 없는, 여기에 지금 n이 곱해져 있기 때문에 상수항이 없는 n에 대한 2차식이거든. 맞아? 그러니까 얘를 다시 지금 계수가 조금 복잡하게 주어져서 그렇지만 얘를 정리하면 an 제곱 더하기 bn이 상수항이 없는 n에 대한 2차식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 등차 수열의 합으로 주어진 이 SN은 S0가 항상 0이거든.
이해돼? 그래서 등차 수열이라는 조건이 있고 AN이 등차 수열이다. 또는 그냥 이 주어진 SN이 N에 대한 2차식으로 이렇게 주어졌을 때 S0가 0이면 이때는 얘가 없다라는 소린 거니까 이 자체가 등차 수열의 합이 돼서 이때는 요 관계 SN에서 SN-1을 빼준 이 AN이 1보다 크거나 같을 때가 성립해. 근데 S0가 0이 아니라면 이때는 등차수열에서 상수항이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이 자체로 첫 번째 항과 S1이 같지 않아서 이때는 이 주어진 AN이 2보다 크거나 같을 때만 성립한다 이 말이야. 자, 이거는 조금 더 문제 풀면서 한 번 더 설명해주겠지만 AN이 등차 수열이면 이 SN이 뭐기 때문에 n에 대한 상수항이 없는 2차식이기 때문에 S0가 0이 돼서 S0가 0이면 이 주어진 SN을 가지고 구한 일반항 AN이 첫 번째 항부터 시작한다라고 얘기해 줄 수 있다 이 말이야. 일반적으로는 두 번째 항부터 시작을 하는데, 자, 그러면 이 개념 가지고 한번 문제 풀어볼게요. 유형 12번. 유형 12번에 59번. 수열 AN의 첫 항부터 jn항까지 합 SN이 2n제곱 마이너스 3n으로 주어졌을 때 수열 AN의 일반항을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야. 그러니까 SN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 합 식이 주어지고 이거 가지고 일반항 AN을 찾으래. 자, 그러면 뭐다? SN에서 SN-1을 빼주면 AN과 같다. 단 n은 2보다 크거나 성립한다 이 말이야. 자, 그러면 SN-1은 2의 n-1의 제곱 마이너스 3의 n-1. 그럼 2의 n제곱 마이너스 2n 더하기 1에 마이너스 3n 더하기 3이 되고 2n제곱 마이너스 4n 플러스 2 마이너스 3n 더하기 3 2n제곱 마이너스 7n 더하기 5 SN에서 SN-1 빼주면 사라지고 AN은 얘에서 얘 빼주니까 4n 마이너스 5가 된다. 자, 이렇게 구한 일반항 n은 일반적으로 2보다 크거나 어떻게 성립을 하는데 주어진 SN을 가지고 S0를 구했더니 0이야. 그러면 A1과 S1 이렇게 구한 A1 첫 번째 여기다 1 넣어주면 마이너스 1이지. S1 SN에다가 1 넣어준 2 마이너스 3 해주면 마이너스 1이지. 같아져서 첫 번째 항부터 성립한다라고 얘기해 줄 수 있다 이 말이지. 이해됐어? 그걸 굳이 AN에다가 1 넣어보지 않고 SN에다가 1 넣어보지 않고 S0가 0이면 이렇게 구한 AN이 1보다 크거나 같을 때 성립한다라고 얘기해 줄 수 있다 이 말이야. 이해했어? 어. 자, 그래서 S0 가지고 따져주면 된다라는 거.
그래서 일반항 AN을 구하라. AN은 4n-5다. 자, 2번 가볼게요. SN이 이렇게 주어져 놓고 일반항 AN을 찾으래. 그럼 또 이거 가지고 SN-1 구해주면 2의 n-1의 제곱 마이너스 3의 n-1 더하기 1, 2의 n제곱 마이너스 2n 더하기 1 마이너스 3n 플러스 3 플러스 1 빼주면 사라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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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은 여기가 마이너스 4n 더하기 2 더하기 3이니까 빼주면 플러스 4n 마이너스 5가 된다라는 거. 단 n은 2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확실히 성립을 하는데 첫 번째부터 성립하는지 판단하려면 S0 가지고 판단하면 된다. S0 1이잖아. 1. 0이 아니지? 이때는 첫 번째 항이랑 같지 않은 거야. 이해됐어? 그래서 얘는 뭐다? 첫 번째 항을 주어진 S, n에다가 1 넣어가지고 2-3 더하기 1, 0으로 정의를 해야 된다라는 거지. 여기다 1 넣어봐. 얘는 마이너스 1이잖아. 그지? 안 똑같잖아. 그래서 이때는 an이 4n-5, 단 n은 2보다 크거나 같을 때만 성립하고 a1은 S 0이다 라고 따로 써줘야 돼. 따로. 빠르게 판단하는 방법, S0가 0이냐 0이 아니냐. 0이 아니기 때문에 따로 써줘야 된다라는 거지. 첫 번째 항부터 일반항이 시작하지 않는다. 자, 60번 가볼게요. 수열 AN의 첫째 항부터 제 n항까지 합 SN이 n제곱 마이너스 2n 더하기 k일 때 수열 AN이 첫째 항부터 이 SN을 가지고 구한 AN이 첫째 항부터 등차 수열을 이루도록 하는 상수 k의 값을 구하래. 뭐야 이거? 첫 번째 항부터 등차 수열 이루려면 S0가 뭐여야 된다? 0이어야 된다라고 했지? 첫 번째 항부터 성립하려면. 그래서 S0 구하면 0, 0 넣었을 때 K. K가 0이면 주어진 수열의 합 SN을 가지고 구한 일반항 AN은 첫 번째 항부터 등차 수열이 성립하는 수열의 일반항이 된다라는 거죠.
자, 61번 가볼게요. 첫째 항부터 저 n항까지 합 SN이 이거인 수열 AN에 대해서 얘의 값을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지. 자, 그러면 일단은 주어진 SN을 가지고 일반항을 찾기 위해서 SN-1 구해가지고 빼주면 n제곱 n제곱 2n 2n. 그럼 AN은 2n 빼기 1이니까 플러스 1. N은 S0가 0이기 때문에 1보다 크거나 같을 때 성립한다라는 걸 알 수 있겠지.
네.
주어진 SN 가지고 일반항 AN을 구하면, 그리고 우리가 구할 수열의 합을 봤더니 뭐야? 홀수항들의 합이야. 홀수항들의 합. 맞아? 그러면 뭐야? 공차 2 수열은 뭐니? N 앞에 있는 숫자 2가 공차인 등차 수열인 거지. N에 대한 1차식을 일반항으로 가지니까. A1은 3, A2는 5, A3은 7 이렇게. 맞아? 그러면 홀수항들만 갖고 오면 첫 번째 항은 3, 세 번째 항은 7, 한 다리 건너가지고 항을 갖고 와서 수열을 만들면, 즉 홀수 번째 항들만 갖고 와서 수열을 만들면 얘 또한 뭐가 된다? 등차 수열이 되고, 공차는 뭐가 된다? 원래 있는 수열의 2배인 공차를 갖는다라는 거지. 그래서 첫 번째 항은 3이고 공차가 4인 등차 수열 항 몇 개? 50개를 더해준 거랑 같다라는 거야. 그래서 얘는 등차 수열의 합공식 이용해가지고 2분의 n에 2a1 더하기 n-1d 112 곱하기 50 해주면 얼마냐?
5,000.
어?
5,000.
5,500. 아, 50. 어? 아닌데?
5,600.
5600.
5,600.
잘못 구했나? 뭐가 이상하다?
100이 아니에요.
2A1.
101 아니.
101이야.
야, 뭐 잘못했어, 지금?
아, 200, 200이야. 49.
49 곱하기 2. 98.
에?
네, 3을 더해.
100.
뭐야, 3 더했으면 뭐야, 이거. 왜 112야, 이거?
202인가?
101이지, 101.
에?
네.
101 맞지?
아, 없어진 거구나, 이.
왜 이래? 곱하기 50 하면 5050 돼야 돼. 왜 이래, 이거?
자, 62번 가볼게요. 첫째 항부터 제 n항까지 합 SN이 다음과 같은 수열 AN에서 얘의 값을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네. 자, SN 주어졌고요. S0부터 생각을 해보자, 이번에는. 그러면 0, 0 넣었을 때 1이네. 0이 아니네. 그러면 이 SN을 가지고 구한 일반항 AN은 두 번째 항부터만 시작한다 라는 거지. 됐어? 그럼 첫 번째 항을 따로 생각해줘야 돼. 자, 그러면 일단 SN-1을 구해보면 n-1의 제곱 더하기 3의 n-1 더하기 1 n제곱 마이너스 2n 더하기 1 3n 마이너스 3 더하기 1 변변 빼주면 사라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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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은 2n 플러스 2가 된다. 그리고 n은 2보다 크거나 같다. 첫 번째 항은 그렇다면 sn에다가 넣어준 1 넣어주면 5가 된다라는 거지.
음.
그리고 이제 A1, A3, A5, A7, A9를 더하래. 그럼 여기서 A1은 5가 되는 거야. 여기다 1 넣어주면 4인데 얘에다 1 넣어주면 4가 아니라 5가 돼야 된다 이 말이야. 됐어? 그리고 이제 A3은 3이 6 더하기 2니까 8 더하기 10 더하기 아니지. 10이 아니지. 여기다 5 넣어주면 12 4 더해서 16 4 더해서 20 얘네들 더해준 게 되는 거죠. 여기가 20, 40, 56, 61이다 라는. 됐죠?
잠시만요. 됐어요.
자, 이번에는 등차 수열의 합의 해석이야. 유형 13번, 67번 가보면 등차 수열 AN에 AN이 지금 등차 수열이라고 주어졌고 등차 수열 AN의 첫째 항부터 제 n항까지 합을 SN이라고 하자. S10은 S10이랑 같을 때 SN이 0인 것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n의 값을 구하여라. 단 A1은 0이 아니다 라고 했네. 자, 이제 유형 13번은 우리가 어떻게 문제를 해결을 해야 되냐면, 자, 아까 맨 처음에 우리 수업 시작할 때도 얘기했지만 AN이 등차 수열이고 그때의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 합 SN을 구하면 2분의 n에 2A1 더하기 n-1 D가 돼서 얘를 싹 전개하면 뭐다?
An 제곱 더하기 bn 상수항이 없는 2차식이다 라고 했어. 맞아? 그랬을 때 이 n제곱 앞에 있는 계수 이 a는 사실 정리해보면 뭐야? 2분의 d가 되는 거야. 2분의 d. 2분의 d. 전개해보면 2분의 d. 그래서 이 d가 양수면 얘는 n에 대한 2차 함수 형태니까, 2차식 형태니까 아래로 볼록한 2차 함수에서 뭐다? N이 자연수인, x가 자연수인 것만 해당되는 거야. 그리고 공차가 음수면 위로 볼록한. 이해됐어? 근데 뭐가 됐든지 간에 n이 0이면 그때는 무조건 0이 되겠죠. n이 0이면. 0일 때는 원점을 지나는 2차 함수가 되는 거야. 이해됐어? 자, 이 특징을 가지고 풀어야 되는 문제인데, 자, 지금 보니까 67번에 AN이 등차 수열일 때 얘가 같대. 무슨 소리야? SN은 n에 대한 2차 함수라고 했잖아. 위로 볼록이 됐든 아래로 볼록이 됐든 10과 12가 합이 같다라는 소리는 2차 함수는 축을 기준으로 대칭인데, 이 10과 12가 뭐다? 대칭된다라는 소리인 거잖아. 값이 같다라는 거. 이해돼? 그렇기 때문에 이 2차 함수의 대칭축은 뭐가 된다? n이 11일 때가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야. 대칭축. 위로 볼록이든 아래로 볼록이든. 이해돼?
네.
응. 그래서 11을 기준으로 10과 12가 같으면 또 누구랑 누가 같냐면 9랑 13이 같은 거야. 합이.
네.
이해됐어? 얘로부터 해석할 수 있는 게 S9랑 S13. 그랬을 때 SN은 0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n의 값을 구하래. 합이 0이라네. 얘가 됐든 얘가 됐든 n이 0이면 항상 0이기 때문에, 그지? 지금 아래로 볼록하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여기가 n이 0이야. 대칭축이 n이 11이야. 그럼 또 0이 되는 게 뭐가 되겠어?
20.
그렇지. 22일 때 0이 될 수 있다라는 거지.
네.
이해됐니? 그래서 SN이 0이 되는 n은 22다라고 판단할 수 있다라는 거야.
네.
대칭성을 이용해서 풀어야 되는 문제다.
자, 68번 가볼게요. 자, 이번에는 공차가 음수인 등차수열이래. 공차가 음수래. 그럼 아까도 설명했지만 뭐다? n제곱 앞에 있는 계수가 2분의 d니까 d가 음수면 위로 볼록한 2차 함수의 그래프 위에 찍히는 값들이다 라는 거지, SN. 이해됐어? 자, 그랬을 때 S36이 0이래요. 그럼 뭐야? 위로 볼록한 2차 함수 여기가 n, 여기가 SN. n이 0일 때는 0. 맞아? 그랬을 때 또 36일 때 0이 된다 이 말이지. 그럼 얘의 대칭축은 뭐야?
18.
그렇지. n이 18일 때가 대칭축이다 라는 거야. 2차 함수의. 그럼 이제 얘를 만족하는 순서쌍의 개수는 이라고 했네. 18보다 하나 작은 거 17과 누구? 19. 그지? P가 17, 16, 땡땡땡에서 어디까지? 1일 때까지. 1일 때는 Q가 35가 되겠죠? 이때가 19가 되는 거고. 이해됐어? 그러면 순서쌍은 몇 개 나온다? 17개가 나온다 라는 거야. 됐니?
네.
응. 자, 일단 등차수열 개념 마무리했으니까 이거 마무리하고 선생님 잠깐 테스트 채점하는 동안 좀 고치면서 고치고 있어요.